자, up down 하면서 회전을 하고 원을 그리는 거예요. 핫! Up down 할 때 체중이 가벼워지는 순간에 회전을 하는 거예요. 미리 원을 그리는 거예요. 마음속에 미리 원을 그리는 거예요. 뒤쪽에서부터 원을 그리는 거예요. 앞쪽에서 그리려면 이미 좀 늦다든지 겁이 나죠. 뒤에서 그리면은 그 원 그대로 앞쪽으로 넘어가니까. 자, up down 하면서 회전을 하고 원을 그리는 거예요. 핫! Up down 할 때 체중이 가벼워지는 순간에 회전을 하는 거예요. 미리 원을 그리는 거예요. 마음속에 미리 원을 그리는 거예요. 뒤쪽에서부터 원을 그리는 거예요. 앞쪽에서 그리려면 이미 좀 늦다든지 겁이 나죠. 뒤에서 그리면은 그 원 그대로 앞쪽으로 넘어가니까.
자, 이제 마지막 비발디 테크노 코스입니다. 테크노 슬로프. 자, 여기가 경사도가 상당한데 가보죠. 이제 올해 마지막 스키고 또 내년에는 비발디가 아닌 이제 패키지로 네 군데씩 이렇게 네 군데를 갈 수 있는 이제 패키지가 있더라고요. 그런 시즌권을 끊으려고 생각해요. 내년에는. 가자, 차. 예, 갑자기 빙판이 나타나면 위험하니까 빙판에서는 턴을 하면 안 돼. 설질이 좀 좋은 대로 안전하게 가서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객님의 스키 보드 실력 부주의로 인한 사고에 대하여 전 스키장에서는 일체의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
자, 이제 끝이에요.